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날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을 의지합니다. 오직 우리의 심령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찬송가 오백십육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 길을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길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왕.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헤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둠 밤 지나고 동 뜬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서 <clears throat> 이십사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가룟 아닌 유다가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아멘.
네. 어제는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한 거처를 예비하시기 위하여 떠나신다라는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요한복음 십사 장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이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십삼 장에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떠날 거다라고 미리 말씀을 하셨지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 떠나심과 그 우리의 이 구원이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읽으실 때 이 십사 장부터 십칠 장까지는 예수님의 이 떠나심이 우리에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지를 살펴보면서 어, 읽으시면 이 풍성하게 내용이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 어제 예수님께서 떠나시는 첫 번째 이유는 거처를 마련하기 위해 떠난다라고 하였습니다. 거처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신 어, 천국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 십사 장 어제 이 절을 봤는데요. 이 절을 보시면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떠나셔야지만, 즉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아버지께로 가셔야지만 우리가 천국을 갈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길이십니다. 우리 아버지께서 계신 천국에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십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떠나셔야만 하는 또 다른 이유가 등장하는데요. 그것은 보혜사를 보내주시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보혜사를 보내주시기 위해 떠나시는 것입니다. 우리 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아멘. 예수님은 떠나시지만 제자들을 결코 홀로 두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을 주셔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여기에 삼위일체 하나님이 등장하는데요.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시잖아요. 근데 하늘에는 성부 하나님이 계시고 예수님, 성자 예수님이 떠나가심으로 말미암아 성령 하나님이신 보혜사가 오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구원 사역은 성부, 성자, 성령께서 늘 이렇게 함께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보혜사를 보내주시겠다라는 말씀을 하시기 전에 먼저 이 사랑과 계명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데요. 보혜사의 성령 하나님과 우리가 예수를 사랑하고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 것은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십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아멘. 예수님은 사랑을 말씀하시면서 계명을 지키는 것과 함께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계명을 지키지 않는다? 여러분, 그 사랑은 가짜 사랑입니다. 성경은 말씀에 대한 순종 없이 믿음 없고 계명에 대한 지킴 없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계속해서 하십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냐? 바로 계명을 지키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 여러분, 행위 없는 믿음은 없습니다. 행위 없는 사랑도 없고요. 반드시 그 나무가 정말 사랑의 나무인지는 열매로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사랑하고 그분의 계명을 지키기 위해서는 보혜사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지요. 우리 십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보혜사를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어서 십칠 절에 그 보혜사가 어떠한 분이신지 말씀하는데요. 십칠 절 시작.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떠나가시면 이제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에게 보혜사를 보내주십니다. 성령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께서 보내주시는 보혜사이십니다. 보혜사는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절대 떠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보혜사는 누구냐? 십칠 절에 그는 어떠한 영이라고 하지요? 진리의 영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령이 진리의 영이다라는 것은 성령이 우리에게 진리를 가르쳐 주신다라는 거예요. 어제 우리는 육 절에서 예수님이 누구라고 하셨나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여러분, 성령께서 오셔서 진리를 가르쳐 주신다라는 것은 진리이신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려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진리이신 예수를 알려주셔야만 우리는 예수를 사랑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는 그분의 계명을 따를 수가 있습니다. 제자들은 아직 예수님이 떠나가신다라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사실 잘 몰랐어요. 아직까지는. 예수님이 죽으신다라고 하는데 이 죽으심이 도대체 무슨 의미인지에 대해서 제자들은 알지를 못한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 상태가. 그러나 성령께서 이제 오실 때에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오시면 제자들은 예수님이 죽으신다라는 것, 예수님이 떠나가신다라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를 아주 명확하게 알게 됩니다. 왜냐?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다 알려주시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오신 이후에야 비로소 제자들은 예수님을 더욱더 뜨겁게 사랑하게 됩니다. 성령은 누구냐? 바로 진리의 영이십니다. 그러므로 말씀 없이 역사하시는 성령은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성령을 어떠한 어떤 기운, 어떤 우리의 감정을 막 이렇게 부추기면서 어떤 우리에게 뭐 어떤 필, 어떤 직감 이런 것들을 어, 막 주시는 분으로만 이렇게 오해할 수가 있는데요. 성령은 진리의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오셔서 늘 말씀으로 역사하십니다. 그래 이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라고, 여러분 십오 절에 보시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라고 말씀을 하지요. 그래서 계명이라는 단어와 십칠 절에 그는 진리의 영이라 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계명 십오 절의 계명과 십칠 절의 이 진리 사이에 십육 절에 보혜사를 보내주신다라는 말씀이 그 중간에 들어가 있습니다. 뭐냐? 보혜사 성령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계명을 지킬 수 있도록 돕는 분이시다, 돕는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이 우리 기독교 신앙의 신비가 숨겨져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이제 앞으로 이제 어 다음에 다음 주에 살펴볼 텐데요. 성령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이십육 절을 보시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이게 바로 성령의 주된 사역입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고 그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며 살 수 있도록 도우시는 보혜사입니다. 보혜사라는 이 단어가 헬라어로 파라클레토스인데요. 이 파라가 옆에서입니다. 옆에서. 그리고 클레토스는 이 클레오라는 이 동사에서 나온 건데요. 이 부르다라는 겁니다. 부르다. 그러니까 성령은 우리 옆에서 늘 부르시는 분이에요. 뭘 부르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성령이 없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 들리지가 않아요. 여러분, 성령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도록 옆에서 우리를 늘 도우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성령은 누구냐? 우리의 영적인 부모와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우리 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아멘. 여러분, 부모가 없는 고아는 그 누구의 통제도 받지 않고 마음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부모가 있는 자녀는 부모의 말씀을 들으며 살아갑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가 잘못할 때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얘야, 그건 아니야. 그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셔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짓지 않도록 도우시지요. 또 성령님은 우리가 해야 할 것들도 알려주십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고 이 말씀을 믿고 행하렴. 하나님이 널 도우실 거야. 하나님이 기뻐하셔. 이처럼 성령님은 늘 우리 옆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는 우리의 영적 부모 파라클레토스, 바로 보혜사이십니다. 이어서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은 반복적으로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가 나를 사랑하는 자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십오 절에도 보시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또 이십일 절도 한번 보세요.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이십삼 절에 보시면 또 어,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이십사 절에서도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성령은 우리에게 오셔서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게 하십니다. 우리 마음 안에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이 사랑의 정동을 막 불러일으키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기도하다가 그런 경험 해보지 않으셨어요? 막 마음이 너무나 차가운데 갑자기 마음이 뜨거워지면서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막 이 샘솟듯이 불러일으켜질 때요. 그게 바로 성령의 역사입니다. 내 감정을 내가 조성하는 게 아니고 특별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감정에 있어서는 이건 분명한 성령의 역사이십니다. 성령 없이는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할 수도 없고 성령 없이는 우리가 예수의 계명을 따를 수도 없습니다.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러니 오직 성령을 의지하십시오. 여러분, 이런 사람들 되게 조심해야 되는데요. 나는 말이야, 한 번 마음 먹으면 끝까지 가는 사람이야. 나 정말 한다면 하는 사람이야. 이런 어, 말을 하면서 자신의 신념으로 이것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스스로 자신감 있게 자신을 어필하죠. 특히 교인들 중에 이런 사람을 만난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런 사람들 리더로 세울 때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사람이, 사람이라는 이 존재가 한번 내가 마음 먹는다고 해서 그것을 지킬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이 마음 먹는 대로, 마음 먹는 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요. 인간의 의지가 내가 마음 먹고 결단한다고 해서 그것을 따라서 순종할 수 있을 만큼 그 의지가 그렇게 강한 존재도 아닙니다, 여러분. 아담을 보십시오. 그 죄 없는 아담도 자신의 의지를 지키지 못하고 죄를 지었는데요. 예수 믿는 자의 인생은 무엇일까요? 나의 결단과 나의 다짐, 내 의지로 내 스스로의 인생을 살아가는 인생이 아닙니다. 그건 예수 믿는 신자의 인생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인, 그리스도인의 인생, 신자의 인생, 이 평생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이란 보혜사 성령을 의지하는 인생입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엄청난 선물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성령을 의지하며 살아갑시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계명을 따라가는 것, 이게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잖아요.
그런데 그 비결은 내 다짐과 결단이 아니라 오직 우리에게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생활의 비결입니다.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보혜사 성령님, 성령과 동행하는 인생, 바로 여기에 승리가 있습니다. 그 인생에는 천국이 펼쳐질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늘의 어마어마한 기쁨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앞으로 갈 거처가 미래에도 펼쳐질 것이지만 성령을 의지하는 인생, 그 인생에는 지금 우리의 이 인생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거처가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합니다. 주님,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마소서. 내 힘으로 내 인생을 살아갈 수 없는 우리는 들에 핀 풀과 같고 아침 안개와 같은 인생들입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 마음 안에 하나님의 사랑을 물붓듯이 부어주시며 우리가 순종할 수 없지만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순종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예수의 계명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여러 가지의 기도 제목을 갖고 아버지 앞에 나아온 주의 자녀들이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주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시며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지만 모든 걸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최고의 길로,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담임 목사님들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며 이 시대에 이 조국교회와 대한민국과 세계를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